자, 대명 입장에서는 차근차근 이제 갈 수밖에 없어요.
예.
여기서 하나하나부터 예, 한 계단 한 계단 가야 되거든요. Step by step으로.
그렇죠.
그러기 위해서는 가장 쉬운 이 파워플레이부터 페널티킥 face-off부터 예, 정확하게 좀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서영준 선수가 한번 흔들었고요.
들어갔어요!
또 한 번 이제는 1대1을 만들게 되는 Daemyung Killerwhales입니다.
그렇죠! 자, 서영준 선수가 슈팅을 한 것을 백보드에 맞고 반대편으로 나왔는데 역시 프롤로프 이게 감각적으로 때려 넣으면서 동점골을 만들어냈네요.
예.
뭐 멋있죠?
자, 이렇게 되면 네.
자, 여기서 돌아 나오면서 서영준, 자, 오른쪽 맞고 왼쪽으로 나왔거든요.
길게 때렸고요.
이것을 감각적으로 대내면서 네, 역시 프롤로프예요.
아, 예. Alexander FROLOV 선수가 이렇게 되면 이번 시즌 사할린과 하이원의 경기에 이어서 오늘 경기 득점 3점째를 뽑아내주고 있습니다.